오늘 주제가 징계 사유만 열 개, 이런 사건 이기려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인데요. 이제 이기기 위한 비법 세 가지 바로 말씀해 주시죠.
네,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입니다. 안녕하세요. 해고라광장을 운영하고 있는 노무법인 평정 이종원 노무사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약 백 건의 부당해고 구제신청 사건을 대리해서 수행했습니다. 그런데 백 건이 맞냐 라고 물으시면은 저는 노무사 업무를 하면서 앞으로 천 건 이상을 수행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 목표에 비하면 아직 십분의 일 정도밖에 수행하지 못했고, 제 기준으로 봤을 땐 결코 많이 수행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절대적 기준으로 봤을 때 백 건이라는 숫자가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니고, 지금 수행했던 사건 한 건 한 건을 굉장히 깊이 있게 고민하고 법이 허용하는 테두리 안에서 이기기 위한 방법은 모두 동원해서 치열하게 싸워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유용한 정보를 많이 드릴 수 있는 실력을 갖추게 되었고, 그 누구보다 이 해고 분야의 전문가라고 자부합니다.
노무사님, 오늘 소개해 주실 사건은 어떤 것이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어떤 근로자분의 사건인데 당 법인에서 수임받아서 서울지노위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에 승소하였고, 회사 측에서 그런데 이 결과에 불복해서 중앙노동위원회 재심을 신청했는데 당 법인이 재심도 근로자 측을 대리해서 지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일에 또다시 승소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저희 의뢰인이셨던 김 본부장님께서 열 개에 달하는 징계 사유로 정직 육 개월 처분을 받았던 사건인데요.
아, 저도 김 본부장님 기억나요. 얼마 전까지 사건 진행하면서 저희 법인이랑 엄청 많이 소통하셨던 분 맞죠?
네, 맞습니다. 우리 본부장님께서 상당히 꼼꼼하시고 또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시는 타입이었는데요. 보통 근로자 사건 수임 받으면 사건 진행하는데 가장 큰 애로사항이 증거가 많이 없는 점이거든요. 그런데 이 본부장님께서는 그러한 증거 수집을 상당히 꼼꼼하게 철두철미하게 하신 덕분에 제가 사건도 잘 풀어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반면 그러한 꼼꼼하신 점 덕분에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저희 법인에서 사건 관련 검토해야 될 파일이 초심은 무려 오 점 이구 기가, 재심은 이 점 일삼 기가바이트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 많은 파일을 혹시 다 보신 거예요?
안 믿기시겠지만 저 다 봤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 사항인 것 같아요. 대리인으로서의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종종 귀찮다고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건을 꼭 이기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제가 아닌 그 누구라도 다 열어서 꼼꼼하게 봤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자료에 어떤 결정적인 단서가 숨어 있을지는 그 파일을 꼼꼼하게 들여다보기 전에는 절대 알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우리 주제를 잠깐 벗어난 것 같은데요. 오늘 주제가 징계 사유만 열 개, 이런 사건 이기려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인데요. 이제 이기기 위한 비법 세 가지 바로 말씀해 주시죠.
네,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사건을 보는 창, 프레임을 설정하라입니다.
처음부터 무슨 말씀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어, 은대리님은 징계 사유가 열 개에 달한다라고 하면 제일 먼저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드세요?
취업규칙을 밥 먹듯이 위반하고 다니시는 분이요?
네, 맞습니다. 사실 저렇게 수많은 징계 사유를 적용하면서 회사가 징계해고 또는 중징계 처분을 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아니 전부 다 이 두 가지 경우 중 하나에 해당이 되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횡령, 성희롱을 넘어선 성추행, 상사 폭행 같은 정말 중한 비위 행위를 한 근로자가 있으면 사내 질서 유지를 위해서 반드시 해고를 해야 될 필요가 있잖아요. 보통은 이런 중한 비위 행위는 그 한 가지 사유로도 해고의 정당성을 충분히 확보를 할 수가 있는데, 회사 입장에서는 부당해고의 위험을 조금이라도 더 줄이기 위해서 다른 여죄까지 캐내고 조사해서 징계 사유로 삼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 두 번째인데요. 대표이사 또는 최고의사결정권자한테 제대로 찍힌 경우, 이런 경우는 보통 그 대표이사가 인사팀장에게 야, 홍길동이 쟤 내보내 라고 지시를 하고, 이 지시를 받은 인사팀장이 징계 담당자에게 야, 홍길동이 내보내야 되니까 철저히 조사해서 처리해 라고 지시하면서 이 사건이 시작이 됩니다. 이런 경우 징계 담당자는 소위 깜도 안 되는 사유를 하나도 빼놓지 않고 징계 사유로 삼아서 징계위에 회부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근로자분들은 상당히 억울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 아까 은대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회사가 설정한 취업규칙을 밥 먹듯이 위반하는 사람이라는 프레임에 걸려들면 사건을 이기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럼 걸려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열 가지에 달하는 징계 사유로 징계 해고 또는 중징계 처분되어 노동위에서 다투시는 근로자분 또는 대리인분들 보면은 그 열 가지 사유에 대해서 일일이 해명하면서 자연스레 회사가 설정한 이 사람은 사규를 밥 먹듯이 위반하는 자로서 문제가 상당히 많은 자입니다. 보십시오. 자기가 저지른 범죄 인정하는 사람 한 명도 없듯이 이 사람 역시 자신이 저지른 사규 위반에 대해서 단 한 건도 인정하지 않으면서 아직까지 반성의 기미조차 없습니다. 라는 프레임에 자연스럽게 걸려 들어가는 것을 많이 봅니다. 소위 수렁에 빠지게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그 프레임을 전환할 수 있는 나만의 프레임을 설정하고, 판정위원들과 조사관이 자연스럽게 내가 설정한 사건의 프레임 안에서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들여다볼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번 대리 사건을 예로 들어서 설명하면은 의뢰인이신 김 본부장님이 열 개에 달하는 징계 사유로 정직 육 개월을 받은 사건인데요. 사실 그 시발점은 김 본부장님이 대표이사를 상대로 내부 고발을 진행을 했고, 이를 이유로 대표이사한테 찍혀서, 속된 말로 찍혀서 사건이 시작된 것이라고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리 사건의 경우에는 그 프레임을 정당한 이유로 진행한 내부 고발에 대한 사적인 보복 처분이라고 설정을 했고, 그 프레임 안에서 사건을 진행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프레임 설정이란 것이 단순히 그 프레임에 대해서 언급하고 기술했다고 끝난 것이 아니고, 언급한 후에 각각의 징계 사유를 이 프레임 안에서 풀어나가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럼 열 개에 달하는 징계 사유로 징계 처분되어 사건을 진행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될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핵심 사유 소명에 집중하라 입니다. 열 가지 사유를 동일한 비중으로 다루면은 사실 전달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징계 사유 중에서 핵심되는 징계 사유를 확인한 다음에 그 사유의 소명에 집중해서 핵심 징계 사유를 탄핵하는 데 집중해야 됩니다. 그 핵심 징계 사유를 탄핵시킬 수 있다면 자연히 다른 징계 사유들은 핵심 사유가 탄핵되었고 이 근로자는 해고당하거나 중징계를 받을 만한 행위를 한 사람이 아니다. 그렇다면 다른 사유들은 대체 무엇? 이라는 프레임 안에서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네, 그럼 빠르게 마지막 세 번째 비법도 바로 알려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사실 이 세 번째 부분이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요. 네, 세 번째는 인정할 거는 인정하라입니다. 누가 봐도 문제되는 비위행위를 한 사실이 증명되었고 그 문제되는 행위가 사규를 위반한 것이 명백함에도 계속적으로 나 그런 행위 한 적 없다, 증거 있냐라고 다투시거나 왜 나만 갖고 그러냐, 나 말고 다른 근로자 뭐 홍길동, 홍기동 씨도 같은 짓을 했는데 회사가 문제 삼은 적이 없다, 따라서 나는 죄가 없다, 이렇게 다투는 방법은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사실 해고의 정당성, 징계처분의 정당성 판단은 법리적 판단뿐 아니라 징계 대상자란 사람 자체에 대한 전인격적 판단이 사건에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건 특성상 어쩔 수가 없어요. 사람마다 정당하다라는 기준과 관점은 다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 말은 같은 사건이라도 판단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사건은 달리 판단될 수밖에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법 감정이란 것이 상당히 중요한 것인데요. 인정할 건 인정하는 근로자와 누가 봐도 잘못한 것이 명백한데 나 혼자만의 세계에 빠져서 아 나는 전혀 잘못한 것이 없다라고 끝까지 주장하는 근로자가 있다면 법 감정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판정위원들에게 어떻게 비추어질지는 참으로 명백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왜 세 번째 인정할 것은 인정하는 것이 좋다가 제일 어려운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봤을 땐 프레임 설정하고 핵심 징계 사유가 뭔지 판단하고 소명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쉬워 보이는데요.
아, 그건 바로 의뢰인을 설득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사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싶은 사람은 전 세계적으로 아마 찾기 참 힘들 거예요. 의뢰인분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 징계 사유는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인정하고 넘어가는 걸로 하시지요 라고 의뢰인을 설득하고 끌고 가는 것이 사실 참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근데 이것도 설득 노하우가 있는데요. 사건 초반에 설득하는 것은 쉽지 않고 의뢰인분과 사건 진행하면서 많이 소통하고 신뢰를 쌓아놓은 상태에서 좀 나중에 설득하면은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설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 징계 사유만 열 개, 이런 사건 이기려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은대리가 정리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건을 보는 창 프레임을 설정하고 그 프레임 안에서 사건을 진행하라. 두 번째, 여러 가지 징계 사유를 동일한 비중으로 다루지 말고 핵심 징계 사유를 확인하고 핵심 징계 사유의 소명에 집중하라. 마지막으로 인정할 건 인정하는 것이 좋다.
네, 은대리님이 요약하고 정리 잘 해주셨습니다. 자, 해고 관련 의뢰 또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컨택 포인트 댓글 참고하셔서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해고라 광장을 운영 중인 노무법인 평정 이종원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